안녕하십니까, 중스티비입니다. 올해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요. 어, 이번 시간에는 다가오는 열기 시즌을 어, 대비해서 준비물들을 한번 점검해보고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낚싯대가 우선 있습니다. 낚싯대 같은 경우에는 열기 낚시는 기본적으로 인트라인대를 선호를 합니다. 인트라인대를 선호를 하고 그 바늘이, 채비에 바늘이 많기 때문에 가이드대를 사용하면 아무래도 좀 걸리고 하는 그런 불편함이 많기 때문에 어, 인트라인대를 보통 이렇게 사용을 하고요. 인트라인대 중에서도 인트라인대 같은 경우에는 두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이런 식으로 그 안테나식으로 이렇게 뽑는 형식이 있고, 또 하나는 삼 단 같이 분리가 돼서 어, 꽂아서 쓰는 그 인트라인 낚싯대가 있습니다. 근데 그 꽂기식 인트라인대는 가격이 좀 저렴한 반면에 합사가 터졌을 때는 낚싯대를 또 일일이 다 뽑아서 와이어를 넣어서 원줄을 빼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립니다. 근데 이제 이런 안테나식 인트라인대 같은 경우는 바로 접어서 와이어를 넣고 합사를 빼내 가지고 펼치면 되기 때문에 시간상으로 굉장히 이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로 안테나식 인트라인대를 쓰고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가이드대도 사용을 합니다. 가령 바람이 많이 불거나 아니면 뭐 이제 채비를 좀 빨리 내려야 될 때, 좀 수심이 깊고 할 때는 어 가이드 대도 그때그때마다 바다 상황에 따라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거는 이제 채비입니다. 채비는 어 일산 채비가 있고 국산 채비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어 국산 채비가 가격면에서 저렴합니다. 어, 국산 채비도 잘 물고, 일산 채비 같은 경우에는 어, 미끼를 안 끼워도 잘 뭅니다. 잘 물어서 어, 그때그때마다 좀 미끌림이 심하고 채비 손실이 심할 때는 국산 채비를 사용하고요. 여밭처럼 이렇게 복잡한 지형이 아닌 경우 같으면 이제 일산 채비도 사용을 하고 그때그때마다 틀립니다. 그리고 이제 실장갑입니다. 실장갑도 이제 그 날이 춥고 하기 때문에 어 실장갑 같은 거를 여러 개 준비하셔 가지고 이렇게 고기를 만지고 하다 보면 장갑이 빨리 젖습니다. 어 손을 보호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미끌림이 심하다 보면 또 줄을 잡고 끊어내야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장갑을 좀 두꺼운 걸로 해서 여러 개 준비를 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지금 소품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거 원예용 가위입니다. 이제 채비가 많이 엉켰을 때는 빨리빨리 끊어내기 위해서 이렇게 원예용 가위 준비하고, 화장지, 그리고 이제 합사 가위, 그리고 중요한 거는 어, 그 조명을 안 갖고 가면 새벽에 도착해서 채비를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제 조명도 준비를 하시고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심해용 칼입니다. 어, 심해를 하면서 물칸에 담고 피를 빼고 아이스박스에 넣기 때문에 심해용 칼 준비하시고요. 그리고 낮에 낚시를 하기 때문에 편광 안경으로 눈 보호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멀미약이고요. 라이터, 그리고 전기 테이프. 전동릴 선이 좀 거추장스럽게 늘어나기 때문에, 늘어지기 때문에 전기 테이프로 단도리 하는 그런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고, 그리고 그 열기낚시 인터라인 때 사용할 때 가장 중요한 이런 와이어도, 줄뽑기 와이어도 이것도 잘 잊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항상 준비를 하시고, 그리고 선크림, 낮에 낚시를 하기 때문에 선크림 준비하시고, 그리고 이제 수건, 그리고 뽕돌은 한 팔십 호 사용을 하시고, 그리고 집게입니다. 물칸에 있을 때 그 고기를 아이스박스에 넣을 때 사용하는 집게입니다. 이게 없으면 바닷물에 손을 담궈야 되니까 손이 시렵습니다. 그래서 집게를 준비하시고, 그리고 릴은 삼백 번 릴을 씁니다. 오백 번 릴도 쓰고요. 삼백 번 릴을 사용하시면 아무래도 무게가 가벼우면 또 힘이 좀 덜 들기 때문에, 열기낚시 같은 경우에는 보통 미끌림이 많기 때문에 낚싯대를 들고 낚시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미끌림을 파악을 하는데, 아무래도 릴이 무거우면 낚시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예전에는 오백 번을 사용을 했지만 지금은 이제 삼백 번, 삼백 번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채비 호수는 말씀을 안 드렸는데, 보통 뭐 육 호, 칠 호, 팔 호, 구 호, 십 호, 십일 호, 십이 호 그때마다 미끼를 뭘 사용하는지, 새우를 사용하는지 아니면 오징어를 사용하든지 용도에 따라서 호수를 결정하면 될 것 같습니다.